저는 마은혁 기본적으로 후보에 대해서 최상목 대행이 반드시 임명해야 될 어떤 법적인 의무가 있습니까?
저는 헌법재판소에서 이 권한쟁의 심판과 관련해서 우리 권한대행께서 여야 합의를 요청하면서 일단 임명을 보류해놓은 이 조치에 대해서 이걸 위법이라고 판단할 거라고 믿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대통령 권한대행의 임명권 행사는 대통령의 임명권 행사죠. 근데 이 헌법에 대통령한테 부여한 이 임명권을 국회가 선출하면 무조건 서명해야 된다는 식으로 해석하는 거는 그거는 저는 납득하기 어렵습니다.
줘봐.
납득하기 어렵다.
심지어 국회가 선출한 몫에 대해서도 저따위 발언을 했거든요. 후보자에 대해서 그동안 임명하지 않았었죠.
네.
그런데 이번에 헌법재판관에 임명을 했습니다. 그럼 그동안에 왜 안 한 거야? 이것만 해도 솔직히 한
어이가 없고.
아, 그럼요.
30분 어이가 없어.
네.
예.
자, 그런데 정말 심각한 악행을 동시에 저질렀습니다. 문형배 이미선 재판관이 4월 18일에 퇴임을 하죠.
네.
그러면 대통령 추천 몫 두 자리가 비게 됩니다.
예.
근데 6월 3일에 새로운 대통령이 옵니다.
네.
지금 현재는 대한민국 대통령이 없어요.
그렇죠.
그럼 이걸 임명할 사람이 없어요. 근데 다행스럽게도 이제 좀 있으면 새로운 대통령이 나타나.
네.
국민이 선택을 해야 될 거냐. 그 대통령이 이제 임명하면 됩니다. 그런데 대통령도 없고 대통령 권한대행인 한덕수가 오늘 두 명을 지명을 해버렸어요.
음. 예, 맞습니다.
근데 이거는 한덕수 본인이 뱉은 말에도 배치가 되는 행동이야.
네.
한덕수가 대통령 권한대행은 이런 짓 하면 안 된다고 얘기를 했거든요.
네.
일단 그 과거의 한덕수 발언부터 듣고 옵니다.
헌법기관 임명을 포함한 대통령의 중대한 고유 권한 행사는 자제하라는 것이 우리 헌법과 법률에 담긴 일관된 정신입니다.
본인이 얘기했잖아. 본인이 자제하라고 한다고. 저 말이 맞아요. 근데 저 때는 저거는 잘못 활용한 예지.
그렇죠.
음.
아, 그때는 마은혁 후보자 때문에 저렇게 얘기한 거 아주 틀린 말이고.
그럼 국회 그렇죠.
근데 어찌됐든 맞잖아.
네.
자, 가장 열받는 대목은 따로 또 있습니다. 헌법재판관의 후임자로 두 명을 오늘 지명을 했는데 그 두 명의 얼굴을 보고 나는 깜짝 놀랐습니다.
아, 진짜 심각해.
이건 진짜 레전드입니다.
와.
이완규 법제처장과 함상훈 서울고등법원 부장판사 두 명을 지명을 했습니다.
예.
대통령 목
대통령 몫으로 대통령도 없는데 6월 3일이면 새로운 대통령 오는데
음.
뭔데?
그런데 지명한 사람이 이 두 사람이야. 이완규 저자가 어떤 자입니까? 윤석열의 절친. 윤석열 절친.
그렇죠.
그리고 추미애 장관이 윤석열 검찰총장에 대해서 징계를 때렸을 때 그거를 변호했던 자.
그렇죠.
아, 그리고 내란 다음 날 삼청동 회동이 있었는데 안가 회동이 있었는데 거기에 참가한 자.
안가회동 맞아. 예.
우리가 핸드폰을 두 번이나 바꾼 자.
맞아요.
핸드폰 바꾼 자.
두 번이나.
한 번, 한 번.
한 번? 이완규 두 번?
한 번.
아, 박성재.
박성재가 두 번.
아.
박성재가 두 번 바꿨고 이완규 한 번 바꿨습니다.
와.
근데 이거를 국회에서 어떻게 누가 제보를 받았는지 이걸 물어봐.
네.
너 핸드폰 바꿨지?
어, 맞아요.
근데 깜짝 놀라는 거야. 이거 어떻게 알았어? 하면서 실토를 합니다.
예.
딱 그 장면만 보면 아, 범죄 걸렸다라는 표정이야.
그렇지.
그렇지.
그때 그 국회 장면 보고 옵니다.
그 자리에 참석했던 이상민, 박성재 민정수석 핸드폰을 다 바꿨습니다. 법제처장 바꿨어요, 안 바꿨어요? 말씀해 보세요.
답변을 거부하는 거예요?
바꿨습니다.
바꿨죠?
네.
왜 교체했습니까?
글쎄요. 불편한 오해를 받기 싫었습니다. 예.
아, 오해받기 싫으니까 바꾸면 안 되지.
그렇지. 어떻게 저런 사람을.
와, 이자를 헌법재판관으로 지명을 했다는 거야. 이자가요, 지금 이 건으로 내란 혐의로 공수처에 고발된 상태입니다.
아, 맞아요. 예. 수사받아야 돼.
법사위원장님, 이거는 진짜 못 견디겠습니다, 저는.
한덕수가 탄핵된 사유가 불법적으로 헌법재판관을 임명하지 아니하였다라고 해서 탄핵됐잖아요.
그렇습니다. 네.
근데 이번엔 불법적으로 또 임명했다 하여 탄핵당하게 생겼어요.
추진합니까?
저는 추진해야 된다고 봅니다.
오, 법사위원장님.
오.
아니, 그래도 마땅한 자입니다. 이게 뭐 하는 짓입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대통령 몫 헌법재판관은 3명 있어도 대통령 권한대행 국무총리의 몫은 3명 없어요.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헌법 66조에 보면 대통령이 외국을 대표하는 국가 원수고 국군 통수권자고 행정부 수반이에요. 자기가 아니잖아요.
네.
그래서 국회에서 정상적인 절차를 마친 헌법재판관은 대통령이 없기 때문에 권한대행이 절차적으로 소극적으로 권한을 행사한다. 그러나 대통령 몫의 재판관은 할 수 없다.
네.
이건 이제 헌법학자들의 다수 의견이거든요.
당연하죠.
그래서 제가 솔루션을 가지고 왔습니다.
오!
뭐야, 뭐야.
오.
우리는 즉각 해결책을 마련해요.
네,
아, 정말 고맙습니다.
네.
궁금한데요?
대법관이나 대통령이 추천한 몫의 헌법재판관은 법사위에서 인사청문회를 합니다.
네.
그래서 인사청문회가 이제 올 거 아닙니까? 아니.
예.
그러면 이건 적법하지 않다. 그래서 적법한 후보에 대해서만 인사청문 심사를 해야 되는데 그 권한을 침해했으므로 법사위원장이 권한쟁의 심판을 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권한쟁의 심판을 해놓으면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것은 법사위원장이 제가 그건 하겠다 이런 것이고 탄핵 여부는 당 지도부에서 판단해 보시라.
아니, 그 효력 정지 가처분 신청은 행정법원에 내는 거예요?
네.
아니면 헌재에
네,
헌재에 내는 거예요.
내는 거예요?
네.
헌재.
헌재에 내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헌재.
헌재에 제가 권한쟁의 심판을 하는 거고,
헌재 권한을 침해당했다고 권한쟁의 심판을 헌재에 내고,
네.
예.
내고, 그러니까 권한쟁의 심판을 냈기 때문에 효력을 중지해달라.
효력 정지 가처분 신청은
가처분 신청까지 또 내고.
그것도 헌재입니까? 아, 그것도 헌재에 내고.
네, 그렇습니다. 네네.
아, 예, 예.
그래서 헌재에서 이제 판결이 나올 때까지는 임명을 못 하는 거죠.
그럼 예를 들어서 지명 상태입니다.
지금은 지명 상태입니다. 임명이. 네.
네.
네, 네.
근데 저는 헌재를 좀 믿지 않는 스타일이거든요.
네.
아니, 솔직히 헌재 때문에 지금 이 사달이 난 거잖아. 한덕수 보내줘가지고 이 사달 났잖아, 헌재.
그렇다고 매불쇼의 권한쟁의 심판을 할 수는 없잖아요.
아니,
그거는 맞는데. 불안해서 그렇지.
아니, 헌재가 한덕수를 돌려보냈기 때문에 이 사달이 난 거 아닙니까?
아, 그렇죠.
그렇죠. 내가 또 너무 갑자기 또 헌재 욕하나?
맞죠, 맞죠. 스탠스가 매주 바뀌네.
아니, 사안별로 가야지, 임마.
아, 맞아. 그거 맞아. 그거 맞아.
야, 헌재가 임마 보냈잖아, 임마, 한덕수를. 그래서 이 사달 난 거 아니야, 임마.
아, 나도 획 바뀌길래.
아, 미안해.
혼란스럽다.
나는 사안별로 가는 거야, 사안별로.
아니 근데 헌재가 대통령 탄핵도 잘했고 또 잘한 판단도 여러 가지가 있어요.
예.
국회가 탄핵을 많이 했지 않습니까?
네. 탄핵 남용 아니다.
그것이 정치적 목적이 있다 할지라도 탄핵 소추권 남용이 아니다.
아니라고 얘기했죠.
이렇게 얘기했고요.
네.
또 중요한 헌재 판결이 최근에 있었던 게 뭐냐면 한덕수는 대통령이 지위가 아니기 때문에 국무총리이기 때문에 탄핵할 때 200명이 아니어도 된다.
한덕수. 네, 정족수. 그렇지.
151명으로 족하다. 이렇게 했어요.
그렇습니다.
아, 네네네.
했지.
그 판결은 대통령 자격이 아니기 때문에 헌재 재판관 임명하면 안 된다라고 유권 해석을 해도 무방하다.
네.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그러면은 뭐 그것까지 뭐 예측하기는 쉽지 않겠습니다만 헌재가 언제쯤 이 판단을 내놓을 거라고 보십니까? 4월 18일 이전에 가능합니까?
그거는 불가능할지 모릅니다.
그건 불가능하고 그러면 6월 3일 이전은 가능합니까?
네. 자, 근데 마은혁 재판관이 들어갔지 않습니까?
이제 들어갔죠.
이제 7명이 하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18일 이후에 그건 가능하니까 그 18일 이후에도 7명은 이제 돌아가거든요.
예, 예. 그렇습니다.
그렇죠.
예.
네.
6명은 안 돌아가지만 7명 돌아갑니다.
그런데 지금 있는 현재 있는 재판관들이 국무총리와 대통령을 구분한 판결을 했지 않습니까? 탄핵 조건으로 151명으로 가능하다.
네. 네.
그 얘기는 뭐냐면 국무총리라는 거예요.
네.
근데 국무총리가 헌재 재판관을 임명하면 되냐? 이렇게 해석할 가능성도 없지 않다.
아니 근데 그거는 제가 초쳐서 죄송한데 자꾸 나보고 헌재 욕하지 마라 입 찢는다 뭐 그러시는데 <laughs> 잠깐만요. 이제 7명이서 이번에 권한쟁의 신청하는 것을 판단할 거 아닙니까?
네.
네.
그런데 이 7명 중에 이 2명이 아까 말씀하신 한덕수, 정족수 부분에 대해서 문제 삼았던 사람들이야. 두 사람이.
그렇긴 한데 그것이 인용이냐 기각이냐 각하냐의 여부는 아니잖아요.
예. 아니 그렇지만 이 사람들이 여기에서 반대로 돌아서 버리면 이거는 위험해진다는 거죠.
아, 그럴 수는 있죠.
예.
그래서 그런 가능성이 뭐 있는 건 사실인데 어찌됐든 헌재 말고는 이것을 심판해 달라고 할 데가 없어요.
현실적으로.
아니 근데 자 봐봐. 지금 이 한 대통령도 아니야. 첫째. 그런 자가 임기 6년짜리 헌법재판관 2명을 임명을 합니다.
와. 두 달 뒤에 새로 대통령이
두 달 뒤에 새로 대통령이 오는데 이거 굉장히 심각한 문제거든.
그 또 하나 좋은 사례가 박근혜 탄핵 때 황교안 대통령 권한대행이 당시 퇴임한 박한철 헌재소장 후임을 임명하지 않고 다음 정부 대통령한테 미뤘어요.
아. 네.
이런 사실도 있거든요.
예.
있죠.
네, 그렇습니다.
예, 황교안도 이 짓은 안 해.
그래서 전례가 없는 짓이죠, 지금.
아, 맞아요, 맞아요. 예.
황교안도 이 짓은 안 해. 특히나 이완규가 누구냐고.
그러니까.
아, 내란 동조 세력으로 지금 의심받고 있잖아.
아, 수사받아야 되는 사람이라니까요.
그래서 저는 법사위원장으로서 권한쟁의 심판을 하는 게 맞을 것 같고 당 지도부는 탄핵 여부를 판단해보는 게 맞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아, 이거
그리고 최욱 씨는 계속 이 문제 있다라고 욕하고 있고. <laughs>
아니, 근데 쉽지 않아 보여서 그래, 지금.
아니.